네.
첫 번째, 오피스텔은 무조건 적어, 적으세요.
네, 저거요.
업무타운 내에 있어야 돼요.
네, 오, 네.
이 업무타운이에요. 업무지구가 아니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점 궁금하실까요?
네. 아, 종로 쪽이에요.
네.
통인동에.
네.
거기서 오피스텔을 한번 매수를 하고 싶어서요.
아, 거주 목적이세요? 투자 목적이세요?
아, 투자도 되고 뭐 거주도 되는 데를 원해요.
아, 직접 거주하실 거예요?
어, 이제 자녀가 거주할 거예요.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종로 쪽에 역세권으로 오피스텔 매수가 해도 되는지 뭐 궁금하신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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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주 겸 투자 목적으로 봐드리죠. 대표님 받아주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 종로가 그 위치가 좀 많아요.
네.
종로 일 가부터 육 가까지 몇 가 정도 보시는 거예요?
네. 어, 통인동 쪽을, 네.
아, 통인동 쪽? 네, 알겠습니다. 자, 네, 통인동 쪽.
통인 쪽, 쪽을요. 네. 통, 네.
예, 말씀하세요.
그쪽을, 그쪽을 좀 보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요.
네, 경복궁 역 있는데, 여기 있는데요.
네.
여기가 지금 오피스텔이 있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저기 지방에 있어서 자녀가 이제 그쪽에서 할, 저기 직장이라든가 뭔가 활동할 게 있어서 그쪽을 원해서.
네. 여기를 제가 알기로는 여기 오피스텔이 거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오피스텔을 지, 지으려고 하면 좀 조건이 필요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피스텔 투자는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네. 예.
많은 분들이 오피스텔은 투자 가치가 없다, 오피스텔은 월세만 받는 거지 가격이 안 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서울의 오피스텔은 달라요.
예.
서울의 오피스텔은 이 수요가 굉장히 점점 늘어나고 있고 공급에 대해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서울의 오피스텔은 뛰어요.
네. 네.
더군다나 요즘 최근에 대출 규제, 대출 규제를 하고 또 청약이라고 해서 앞으로 인기가 많아지는 청약 통장 있잖아요.
네. 네.
이런 부분들에서 오피스텔이 앞으로 자유롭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규제 외곽에 있기 때문에 오피스텔 앞으로 한 이, 삼 년간 오피스텔이 대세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래서 오피스텔, 서울의 오피스텔 투자는 굉장히 좋은데 무조건 투자하면 절대 안 돼요.
네. 네.
조건이 필요해요.
그렇겠죠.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첫 번째, 오피스텔은 무조건 적어, 적으세요.
네. 네. 네, 저거요.
업무타운 내에 있어야 돼요.
네, 오, 네.
이 업무타운이에요.
네.
업무지구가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업무타운이라고 하는 거는 서울의 업무타운이라고 부를 수 있는 데는 한 다섯 군데밖에 없어요. 첫 번째가 이 도심, 여기죠.
아, 네. 네.
요 근처 종로, 그 다음에 여의도, 그 다음에 강남, 그 다음에 마곡, 그 다음에 문정 이 정도예요.
예. 예. 네. 아, 뭐, 네,
근데 우리 시청자분이 지금 보시는 데는 도심이죠?
네.
도심에서 업무타운 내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통인동은 업무타운 내가 아니에요.
아,
업무타운 내에 들어가려면 요 종로역 있죠? 일 호선 종각역부터 여기 내로 들어가셔야 돼요.
네, 종로. 예, 예. 아, 그쪽으로요?
여기 내에만 가치가 있어요. 이 외곽으로 벗어나시면 오피스텔의 가치가 떨어져요.
종각,
무슨 말 아시겠죠?
아, 네, 종로 쪽, 종로 오가, 삼가 이런 쪽으로.
이게 되게 중요해요. 좀 비싸도 요 안쪽으로 무조건 들어가셔야 돼요.
종각이나 종로 오가, 네,
예. 자, 두 번째, 주변에 유흥시설이 좀 있어야 돼요.
네, 그렇겠죠.
그러니까 오피스텔은 가족 단위로 사는 게 아니에요.
네, 예,
일 인이나 이 인이 살거든요.
네,
이런 사람들은 밥을 안 해 먹어요, 보통. 밖에서 사 먹기도 하고 또 혼자 외롭잖아요.
그렇, 예, 예,
그럼 잠깐 나가서 뭐 놀거리가 좀 가까이 있으면 좋아요. 그죠?
네, 예,
그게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좋고. 그러다 보니까 요 도심이라고 요, 요, 요 내 있죠?
네,
요 내에는 유흥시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요 내로 투자를 하셔야 되고, 여기서 세 번째, 어떤 개발 호재까지 있으면 더 좋아요.
네, 그렇죠.
근데 최근에 이 창덕궁에서 창경궁 종묘, 종로 삼가 해가지고 요즘 초반에 남산 밑으로 해가지고 또 관광 여기 공원 또 만든다 그러고 어, 요 경북도 연결돼 관광 루트가 연결되거든요.
네, 네,
이게 이렇게 연결된다는 건 여기가 개발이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만약에 종, 도심 쪽에 투자한다 그러면 종로 삼가를 중심으로 좌우, 좌우를 투자하시는 게 좋아요.
종로 삼가, 종로 삼가, 네, 종각, 네, 좌우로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것만 지킨다고 한다면 도심 오피스텔 투자는 실패할 일이 없어요.
삼가, 아, 종로 삼가 쪽에, 네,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해당되는 또 강남이 있고, 강남에도 이렇게 절대 실패하지 않는 오피스텔 지역이 있고, 여의도에서 또 이렇게 실패하는 있는 지역이 있고, 이렇게 각 요소마다 그런 지역이 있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거기다만 투자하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 제가 얘기, 업무타운 내에 있어야 되고 유흥시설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개발 호재가 있으면 더 좋다.
예, 네, 네,
요 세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아셨죠?
네, 네.
그래서 종로 삼가역 전후 양쪽으로 투자하시면 좋아요.
종로 삼가 쪽이, 종로 삼가, 네, 삼가 쪽에.
네.
네.
아셨죠?
오피스텔 투자 자체에 대해서는 찬성이지만 분명히 조건이 필요하다라고 여러 가지 분석해 주셨는데 우리 시청자님 열심히 적으면서 들으신 것 같아요. 참고해 보시고 또 전화 주세요.